안녕하세요. 김민재 선수의 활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나폴리가 아약스전에 육 대 일 대승으로 챔피언스리그 개막 삼 연승을 달성했는데요. 일본의 반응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리랑 토트넘이 지금 붙으면 토트넘이 대패할 수도 있어. 빌드업도 빠르고 판단도 빠르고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하나도 없어. 에메르송은 흐비차한테 개털리고 지금의 케인이면 김민재가 처바를 듯.
올해 나폴리 장난 아니네.
김민재 쿨리발리.
김민재 경기 끝나고 샤워도 안 할 듯.
예전에 안정환이 이태리에서 개고생했었다는 이야기를 들어서인지 이번 김민재의 활약과 이태리에서의 인기가 개인적으로 기쁘다.
김민재 꽤 하는 것 같아. 쿨리발리의 대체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다만 토미야스랑 비교할 급은 아직 아닌데.
민재 구월의 선수상 완전 축하해. 요즘 나폴리 개쩌는 듯.
김민재 올해 여름에 나폴리 간 거 아니었어.
맨유 김민재를 노리고 있어? 이번 시즌부터 나폴리 입단한 거 아님? 지금 잘하고 있는데 일, 이 년 정도는 나폴리에서 더 뛰어야지.
김민재 이적은 너무 빠르지 않나. 쿨리발리 후계자를 찾은 나폴리가 그렇게 쉽게 놔줄 것 같지도 않고 조금만 더 지켜보자고.
다음은 일본 축구 게시판에 올라온 김민재 선수에 대한 내용입니다. 나폴리 김민재 대인마크 헤딩 경합 패배 없는 괴물 프리미어 리그 이적 하나.
그러고 보니 김민재 어땠어? 프리미어에서 뛸 수 있는 수준이야?
민재 buyout이 사천오백만 유로라던데 세리에 A팀에서 천구백오십만에 영입되고 지금 이 활약에 이 가격이면 완전 헐값이지.
김민재 여섯 경기 만에 증명했네. 리그 주간 베스트 십일 이 회, 챔피언스 리그 일 라운드 베스트 십일. 게다가 벌써 리그 두 골이라니 대단하다 진짜.
민재의 에이전트가 말하길 나폴리 이외에 인테르, 유벤투스, 토트넘, 렌, 로마 등이 오퍼했었는데 그 중에서 쿨리발리가 빠진 나폴리만이 주전 약속을 했기 때문에 결정했다고 하더라.
역시 토트넘이 노리고 있었구나. 흥민이가 특별 세일 가격을 미리 알려줬었는데 샀어야지, 뜨쯔.
아직 사소한 실수는 있지만 김민재 꽤 하고 있네.
매 경기 clearing 횟수 압도적 일 위. 대인 마크 헤딩 경합 패배 없음. 김민재 진짜 괴물이다.
흐비차, 김민재를 잘 아는 사람이 프랑스 프리미어리그 여러 구단에 추천했는데 대부분 거절당했었대. 찬밥신 세이던 두 사람을 이전 소속 리그나 국적과 상관없이 실력만 보고 영입한 나폴리의 스카우트진이 지금 극찬받고 있어.
베르고미가 프리미어리그 클럽에 흐비차 김민재 추천하고 다녔는데 흐비차는 조지아는 어디에 붙어있는 나라냐고 무시당하고 김민재는 중국 리거라고 개무시 당했었대.
올여름 슈크리니아르가 인테르 떠났으면 김민재를 영입하려 했다 하더라고. 나폴리 운이 좋았네.
그리고 로마는 이번 여름에 민재한테 조금 더 기다려줘, 영입할게 라고 하는 사이에 나폴리로 결정되었다고 하던데
세리에A는 좋은 리그이고 나폴리는 좋은 클럽이니까 민재도 두 시즌 정도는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다른 게시판 내용입니다. 속보 세리에 A 일 위. 나폴리 챔피언스리그 너무 강해.
나폴리 너무 강한 거 아냐? 그 읽을 수 없는 이름의 조지아 사람이 또 골 넣었네.
나폴리 이제 조별리그 돌파 확정 아님? 골드 칠차 십일은 굉장해.
원래 돈도 없는 데다 스폰서가 돈 안 주는데도 강해진 나폴리.
김민재 대인 마크는 잘 모르겠지만 움직임만 봐서는 꽤 아는 듯.
김민재는 중국에 있을 때도 잘했었나?
민재형 덕분이네.
민재 형님.
형님 형님 하지마.
이게 K의 법칙인가?
나폴리 너무 강해.
유명한 선수들을 전부 팔아서 선수층 얇아졌다 생각했는데 대체 영입한 선수들이 전부 로또 당첨급. 게다가 전부 싸.
토미야스 팔고 있었는데 피파에서도 시장 가격에서도 민재형에게 참패한 일본. 한국이 부럽다.
현지에서는 쿨리발리가 이적해줘서 오히려 고맙다고 알기세.
완전히 수비의 핵심이 된 민재형 아시아의 자랑이야.
일본인이지만 패배를 인정한다.
아시아의 구세주 대한민국 형들이 부러워.
역시 아시아 최강 수비수가 이끄는 팀이네.
민재 오빠 덕분에 세계에서 한국 선수들 평가가 엄청 오르고 있다던데.
근데 진심 주전들 다 팔았는데 왜 이렇게 강해진 거야?
민재 덕분이라고 현지에서도 말하고 있어.
빠진 선수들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꿨지. 위에서 자주 등장하는 민재도 공격 능력은 쿨리발리보다 낫고.
일본인이지만 같은 아시아인으로서 김민재는 인정한다.
나폴리가 강한 것은 구단 스태프들이 훌륭하기 때문임. 좋은 선수를 싸게 사와서 비싸게 파는 것도 잘하고 감독 영입도 좋아. 스타를 만든다는 점에서는 과거의 세리에다운 팀이네.
김민재는 원래부터 스타였으니까 착각하지 마.
그치만 터키나 한국의 스타와 세리에의 스타는 의미가 다르잖아.
빠른 경기 템포로 재밌는 축구를 하고 있는 나폴리. 리그와 챔피언스 리그에서 계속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이상 핫뉴스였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